됐어요? 어? 들려요? 어. 어. 아까 제 얼굴 나왔죠? 아닌가? 아, 안 나왔어요? 아. 와, 근데 진짜 지금 하늘 엄청 예뻐요. 잠깐 영상으로 잠깐 돌려볼까? 어, 많이 개었어요. 제 얼굴은 없습니다, 오늘. <laughs> 아, 아, 그래, 참, 덕준이가, 맞아요. 덕준이 얘기를 잠깐 하자면, 덕준이 우리 첫 가수고, 그리고 우리랑 가, 가장 오래, 오래 같이 살았던 매니저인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, 예, 숙소 이제, 코골이 숙소에 같이 살았던 우리 매니저인데, 참, 어느새 결혼을 한다고 해서 감회가 새로웠죠. 뭐, 많은, 많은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, 이게 참, 말하기가 좀 애매하네. 이게 친구였으면 정말 편하게 얘기했을 텐데. <laughs> 그러게, 춤을 왜 이렇게 시켰을까요? 예. 민망하게. 어, 친구 아이가, 친구, 친구지, 그치. 감사합니다. 저의 친구가 되어줘서. 아, 디올, 디올 형, 아. 근데 디올에서 정말 뭐, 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, 뭐, 많이 쓰는데, 뭐, 그, 아, 그거, 스펠링, S A U G E, 그거, 그, 약간 읽기 어려운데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거, 라인 몇 개 있는데 그거 씁니다. 예.
예전에 그거 소바주, 그 소바주예요? 누가 제가 세비지라고 잘못 읽었던 것 같은데. Savage? 어, 앰뷸런스가. <clears throat> 왜, 왜 접수, 왜 접수해요? 그거 뿌리시게요? Don't you know I'm a savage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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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 네. 아마, 근데 향수 맞아요. 향수 좋죠. 네. 향수는 그래도 여행 갈 때는 하나, 한두 개씩 들고 다니면서 뿌려요. 네. <laughs> 애초에 물량이 좀 많이 없죠. 원래 인기 많았던 상품이기도 하고. 평소에요. 저는 음, 평소에 그래도 외출할 때는 많이 자주 뿌리는데, 음, 네, 외출할 때 뿌려요. 네. 항상 들고 다니기도 하고. 저는 무슨 계열 향, 아, 좀 스킨 냄새 강하게 나는 좀 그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네. 양꼬치 향? 양꼬치 향 나쁘지 않은데? 너무 항상 배고프지 않을까? 양꼬치 향은? 쿨 워터, 어, 어, 어. 풀로, te amo mucho. <laughs> 얼굴? 또 끊기지? 아, 밀당 안 합니다. 미, 미안해요. 어. 어, 요 정도? 예. 어이구. 아무튼, 오늘은 좀 부끄부끄하네요. 아, 끊겨요? 잘 안 들려?
아, <laughs> 등산 중이냐고? <laughs> 등산, 아, 등산 아니에요. 예, 등산 아니에요. 뭐가 그렇게 귀엽대. 예, 아무튼 네가 더 귀여우세요. 예. 예. 이제 저기 뭐야, 눈도 그치고 날이 좀 따뜻해졌죠? 날이 좀 따뜻해졌는데 이제 봄이 올려나 봐요. 눈도 그쳤으니까 산책도 하시고 공기도 맑은 것 같아요. 오늘 무슨 요일이죠? 잘 모르겠는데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전 또 화요일이구나. <laughs> 나 flirting? <laughs> 아, flirting. 내가 살면서 flirting 해본 적이 있나? 아, 있겠지? 아, 아무튼 모르겠다. 이제 저기 뭐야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어, 네, 저기 사랑하고 밥 맛있는 거 먹고, 아, 나 산책 조금만 하고 공기 좀만 마시고 들어가야죠. 아, 이제 왔어? 어, 갈라고 이제 나도. 어, 소고기 묵국 먹어요? 음. 그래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또 올게요. 사랑해요. 네. 안녕. 바이바이. 어, 먼저 들어가요. 예. 안녕.